와.
임라라 오드리 헵번을 변신합니다, 여러분. 오드리라라 기, 기대해주세요.
엄청 잘라?
진짜 잘 어울려.
여기?
응. 응? 아, 어떡해.
아,
<laughs> 오드리라라 실패야.
아니야! 오늘도 메이크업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여워. 저기 어, 로마에서 피부가 뒤집어졌어.
아, 이랬던 손민수가 임라라가 항상 매직을 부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스냅을 찍으러 갑니다. 그 여기 현지 분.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 둘이 찍은 사진이 거의 없어요.
응. 아, 맞아요. 카메라 놓을 데가 없고 그냥 우리가 겁을 많이 먹고 와가지고 막 이제 누구한테 부탁도 그
많긴 많죠. 소매치기 수법 중에 먼저 자기네들 찍어달라고 한 다음에 찍어주고 너네 찍어줄까 이렇게 한 다음에 가져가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맞아. 물론 우리가 이번 여행에서 만난 사람들 중에 없었어.
분들은 없었어.
다 친절하게 찍어주셨어.
맞아. 오히려 경계에서 미안했지.
응, 미안했지.
오케이. 자, 이거 닫아주고.
네.
머리가 중요해. 머리가. 남자는 뭐 빗이 진짜 좋아.
음, 난 뭔지 몰라.
볼륨 넣기도 너무 좋아. 근데 많은 분들이 어, 왜 이렇게 재주가 많냐 생각하실 수 있죠.
응.
그게 아니에요. 계속 연습하고 공부하고.
어, 노력파.
네. 오늘 머리 그 그냥 노멀 아니면 어떻게 할까?
뭐 자기 편한 대로 어울릴 것 같은 걸로.
사실 오늘 원래 손민수랑 같이 오드리 헵번 하려고
응. 아, 이거 하고 싶다. 하나만 달까 이따가?
이렇게 봐봐.
난 좋은데.
뭐가 좋아? 이게, 이게 괜찮아? 할 수 있어? 아니면 무슨 말인지 알지?
하고 싶다. 알어.
그냥 그걸 미친 척 그렇게 찍을까?
훨씬 귀여운, 귀엽지 아마.
이렇게 할래?
자기 선택. 난 다 좋아.
내 선택 말고 네 선택. 둘이 그냥 웃기게 찍을까 했는데 너무 바보 같아.
응. 아, 그럴 수 있다.
남자들은 여기 옆에만 안 떠도 드라이기나 보자기 열어주고 여기 눌러주고 자기 눌러줘.
응.
오늘 시간이 없어서
난 좋아.
자기 얼굴 근데 잘생긴 것도 좀 있어.
자, 감사합니다.
응.
제 자존감 지킴이.
아, 이뻐. 오케이.
우와, 감사합니다. 조식 먹으러 let's go. 와, 밖, 밖에 앉았어요?
네.
대박.
자리 좋아해요.
와, 와,
사실 이런 줄 모르고 조식을 신청했는데 만약에 신혼여행 오시는 분들 로마에 묵을 예정이시면 이 호텔 좀 좋은 것 같아요.
너무 view가 좋은데? 완전 좋은데?
뒤에가 아예 로마.
그치, view가 너무 좋다.
예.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응.
바티칸에서 보고 왔다고.
그치, 맞아. 우리는 더 그걸 보고 왔어.
<laughs> 웃겨.
맛있게 드세요, 내 사랑.
맛있게 먹겠습니다. 난 그냥 이렇게 하면 올리브유만 너무 좋아했어.
난 베이컨.
음, 헐.
마지막이야, 자기야.
즐겨.
하나 카푸치노고 하나 마끼아또.
음. 우리밖에 없어서 우리가 다 빌린 것 같다, 여기.
행복한 시간 참 짧고 빨리 지나가.
그지? 원래 그런 거야.
빌딩 숲 사이에서 살다가
음.
제일 높은 데가 바티칸 궁전인 데서 내려다보니까 좋다.
음. 바티칸 탈 수 있나?
근데 우리도 웃긴 게 있잖아. 오늘 스냅 안 잡았으면 두 시 완전 여유롭게 두 시간 먹어도 되는데 <laughs> 우리가 잡아놓고.
음,
아니 왜냐면 왔는데 둘이 사진이 없는 거야. 찍을 데가 없으니까.
맞아.
한국 사람은 로마 와서도 한국 사람처럼 살아요.
음. 그 코리아.
한 한 달 있지 않는 이상 매일 이만 보씩 걷고 무슨 다시 못 올 사람들처럼.
음.
대신 후회가 없었다, 그지?
그 일도 없어.
근데 난 잠이 오면 조금 더 여유 있게 잘 것 같긴 해. 이번에 나 제이 따다다다다다 이 준비 일정 따라다니느라 고생했어, 자기야.
음. 나 대신 계획 세워줘서 난 고맙지. 어머, 내 꿀 눈빛 때문에 벌들이 계속 오네. 벌은 또 카메라를 피해 다녀. 이 녀석.
이날 오드리 헵번을 변신합니다, 여러분. 오드리, 오드리라라 기, 기대해주세요.
오드리라라. 음.
아, 귀여워.
자, 여기 이렇게 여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잠깐만.
어, 조심 조심. 귀여워. 오드리 라라.
야, 왜 오드리가 아니고?
아, 못 자르겠어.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막 길이 맞춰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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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뭐야? 아니, 여기를 여기를 맞추라고 자기야.
어디 어디 어디. 진짜 잘라?
진짜 잘라.
여기 여기.
응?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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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진짜. 나 우리 자기
아니, 아니, 잠깐만, 뭐.
너무 잘.
아, 진짜 신민수한테 안 맞.
이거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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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안 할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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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뻐, 이뻐.
안 할래. 오, 오드리 라라 실패야.
아, 저기. 아니야.
쳐다봐, 오드리 뻥처럼 입어가지고.
어? 오드리 라라다.
좀 창피하네.
아니야, 사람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오드리인지 모를 수도 있어. <laughs> 너무 귀여워. 이제 빨리 지하철 타고 가면 됩니다.
에.
대신 뛰어야 됩니다. 콜로세오 출발. 이 덥지만 저희는 멋을 위해, 사진을 위해, 라라랑 저는 긴 셔츠에 긴 치마에.
자기 잘 따라다니고 있어?
어, 어. 와, 어떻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땀을 흠뻑 흘렸네. 나는 내가 이렇게 땀을, 운동을 해도 땀을 안 흘리는. 오드리 라라가 오늘 민수 메이크업도 너무 예쁘게 해주고 라라도 너무 예뻐요.
민수가 좀 물론 뭐 좀 이렇게 뭐 잘 못 잘랐지만 뭐.
아, 미안해. 근데 그 미모가 어디 가겠어?
<laughs>
어? 어디 안 가지? 오늘 너무 좋은 작가님 만나가지고 너무 예쁜 사진 많이 찍어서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너무 감사했어요, 황 작가님.
감사합니다. 와. 자, 여기 트레비 분수는 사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물건을 안 잃어버리게 조심해야 됩니다.
네.
말씀드린 순간 저 라라를 잃어버렸습니다. 내 왼쪽 어깨 라라가 없다. 역시 유명한 로맨틱 관광 명소와 사람 진짜 많다.
여기 프로포즈도 하고 어, 사랑
음. 수틀리면 한 번 더 해버립니다.
동전 무, 무, 너 몰래 두 개 던지는 거 본 거야.
<laughs> 나는 두 개 던질 거야. 왠지 알아? 아직 임라라 나의 사랑이 난 안 이루어졌다고 생각해.
자기야.
임라라가 나 아직 덜 사랑해.
새로운 사랑이랑 이루어지는 게 두 번째, 두 번 던지는 거래.
그럼 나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래. 왠지 알아?
왜?
아마 우리 두 번 던지잖아? 새로운 사랑이 우리의 아기 천사가 되지 않을까?
괜히 다른 여자 만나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죠?
죄송하지만 그 얼마짜리 동전을 던질 수 있나요?
그런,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그럼 잠깐만 여기 들어주시겠어요?
네.
제가 지갑을 좀 동전을 꺼내겠습니다.
네. 정신만 차리면 소매치기 안 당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동전을 제가 드릴게요. 왠 줄 알아요? 저보다 임라라가 동전을 두 개 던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거 맞아요.
던지는 방법은 일 번 오른손에 동전을 든다. 이 번 왼쪽 귀 뒤로 던진다. 알겠나? 자, 일단 저는 로마에 다시 오고 싶기 때문에 하나씩 던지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왼쪽 귀 뒤로.
왼쪽 어깨 넘겨, 넘어서.
라라 또 웃음 욕심으로 얼굴에 이렇게 막 이런 거 하면 안 돼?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자, 던질게요.
너 내 얼굴로 던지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던질 거야. 할게. 아, 잠깐만.
아, 사랑해요.
어, 사랑해요.
로마, 로마로 또 오자.
다 또 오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또 올 수 있을까요, 저희가?
뭐, 한 십 년 있다 오지 않겠어요?
그쵸. 난 내 임라라 남친에서 또 올 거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도.
오늘 오드리라라 너무 이쁘다.
자, 여러분, 엔조이 커플의 사랑을 우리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면서 트레이분수에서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요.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이제 It's the real로 한국 가기 전에 마지막 임라라 씨가 또 맛집을 하나 알아와 주셨습니다. 그녀에게 박수를 짝짝짝짝짝. 진짜 한계를 경험하는 여행이었어. 진짜 여름에 유럽 여행하시는 분 존경스 존경스. 마지막 여행 고생했어요. 짠.
와, 야,
진짜 맛있겠다. 미쳤어.
우와, 대단하다 진짜.
아, 모짜라 림라라.
역시 박사님.
로마에서 마지막 식당인데요. 좀 잘 고른 것 같습니다.
완전 잘 골랐는데?
이런 라비올리 드셔보셨어요, 여러분?
와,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요. 라비올리 사이즈 보세요.
와, 아, 진짜 큰데?
좀 잘 시킨 것 같습니다.
무슨 납작만두. 우와,
라비올리인데 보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우리의 마지막을 장식할 만큼 맛있어.
이거 라자냐예요, 라자냐.
라자냐.
치즈 보세요. 치즈입니다, 이거. 라자냐. 자, 라자냐. 굉장히 뜨거워 보여요. 라비올리 토마토 소스. 일단 면이 너무 맛있어요.
어,
아까.
또 조심해. 왜?
This restaurant is 라자냐.
와, 맛있어?
탄맛, 탄맛 and meatball 소스 and 그 라자냐 소스 굉장히 부드러워요.
어.
자, 손민수 씨 먹어보세요.
토마토 소스 같은데?
토마토 소스인데
뽀모도르? 어, 일단은 향은 그냥 우리가 아는 그 토마토 스파게티 향이랑 똑같아요.
근데 여기는 면이 맛있어요.
근데 안에 약간 시금치 같이 뭐가 있네? 음,
음.
토마토 소스인데 좀 더 사워해. 좀 더 셔.
Here is lasagna.
음, 맛있어요. 근데 쫄깃쫄깃해서.
Here is lasagna.
와, 라자냐.
저 불맛, 불맛.
오, 이거 치즈 맛이 살아있다 진짜.
Here is lasagna.
그리고 라구 맛도 너무 맛있고, 이건 토마토 소스인데 조금 나한테 좀 사워해 약간.
음. 그래서 좋아. Heavy and sour. 오케이?
음, 이거는 피자 위에 있는 토핑 먹는 맛이야.
음.
음,
아니, 나처럼 파스타, 피자 이렇게 양식 좋아하시는 분들 이탈리아 진짜 너무 추천. 여기는 먹으러만 와도 돼.
너무 맛있어. 자, 이제 얼른 먹고 공항으로 떠나십다.
음. 그럼 마지막 팁을 말씀드리면 저희는 갈 땐 택시를 타고 가는데 그 이유가요.
음,
공항에서 여기 올 때 캐리어는 그렇게 많이 안 집어간대. 왜냐면 사람들이 그렇게 짐을 안 채워서 가니까.
음.
근데 한국에서 아웃할 때 짐이 그 안에 사람들이 이제 막 지인들, 지인들 선물하려고 막 이것저것 사잖아요.
쇼핑하고 선물하고
그래가지고 분실 사고가 굉장히 빈번하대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짐이 많다, 채, 어, 부모님을 모시고 왔다,
동행이 없거나 혼자 왔거나 물건을 잘 잃어버리거나.
아니, 나쁜, 응.
갈 때는 정찰제로 오십 유로예요.
그,
근데 이제 짐이 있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추가되는데 여튼 갈 때는 택시를 가이드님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아무튼 우리는 그럴 일이 없었는데 혹시나 이제 나쁜 사람이 내 짐을 막 이렇게 해나간다.
빈번하대, 빈번하대.
어, 그 빈번하대. 그러니까 누가 만약에 내 짐을 가는데 내가 만약에 지킬 힘이 안 되고 컨디션이 안 되는 분들은 전 택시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자기야 진짜 마지막에 그거 없어지잖아?
그 마지막 계속 그 여행의 기억이 안 좋게 돼요.
멘붕이에요, 멘붕. 어어어. 택시 타고 이동하고. 자기 아, 진짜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제가 여기 와서 무리해가지고 그런지 아직 날짜가 안 지났는데 갑자기 터진 거예요.
어,
아니, 여자들은 아는 그, 그게 있어.
어, 큰일 났다 이런 거?
어? 어? 응? 이런 거 있지.
어,
제가 절대로 지금 터질 일이 없는데 터졌어.
응.
그래가지고 어? 아, 몸이 무리하게 무리했구나. 그래서 이제 급하게 이제 남편한테 부탁을 한 거죠. 사달라. 탐폰을 부탁한 거죠.
나 이탈리아어로 번역했어, 손민수.
그래서 손민수가 이제 이걸 샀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어이가 없어.
나는 뭔지 몰랐어.
눈물이 나. 진짜 총알이에요?
야, 뭐야?
<laughs>
진짜 총알이다 이거. 야, 이거는 총에 넣고 쏘면 싸지겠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나야 모르지.
그래서 얘는 그냥 버렸어요.
나는 걱정한 거 뭔 줄 알아?
네?
예전에 저희가 미국 여행 갔을 때 라라가 또 몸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미국 마트에 사러 간, 미국에서 여성용품 사서 라라 줬거든요. 갑자기 화장실에서 갑자기 왜, 왜, 왜 가니까 그게 쿨 여성용품이어가지고 파스 붙인 것처럼 막 불타는 거야.
불타는 거예요. 불타버리는 파이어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어디서 이상한 걸 또 사왔다고 했는데 오늘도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은 외국에서는 잘 챙겨서 꼭 자기에게 맞는 거 챙겨 다니셔라 하고 이제 오, 오실 때가 됐으니까 나갑시다.
전 가야 된다.
자, 한국에서 만나요. 자기야, 화장 지울래?
여기서?
클렌징 티슈.
어, 우와.
눈, 얼굴 전용 티슈.
같은 게 아니야?
땀 났을 때 티슈. 바디 티슈. 세균 살구 티슈.
Oh my god.
티슈.
휴지 종류만 몇 개야. 찢었다 임라라. 잠깐만.
마지막 하이라이트.
그만, 그만해줘.
마지막 하이라이트. 비데 티슈.
Oh my god. 나 아니야. 난 너랑 못 있겠어.
I'm not afraid of losing what I've found. If all the fallen pieces hit the ground, I see it in your eyes, my lover and my bride. Our love's a steady tide.
A story speaks and silences my doubt. The wind may blow, but he Built this house. Your voice so soft and strong. My husband all alone. Our love's a steady song.
And I lay down everything, every part of me, I'm yours. Oh, through everything, here we stand, hand in hand, I'm yours. I've waited for a love that outlasts time, praying for a soul that betters mine. I knew it from the start, together not apart. Our love's a steady heart. And I lay down everything, every part of me, I'm yours. Oh, through everything, here we stand, hand in hand, I'm yours.